자, 지금부터는 음, 또 자, 변비와 관련된 자, 정보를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변비라고 했을 때 그 변비가 참 말하기 어려운, 조금은 좀 부끄러운 얘기입니다. 근데 지금 저와 제가 오늘 또 오늘 그 만성피로, 거북목증후군, 변비 한 카테고리로서 설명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, 아, 내 몸이 굳고 내 몸이 경직되고 아프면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원활할 리가 없습니다. 그러면은 그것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대소변의 그 일상적인 것이 제가 지장을 받거든요. 그리고 현대인들은 극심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습니까? 학생도 스트레스, 대학생도 스트레스, 취업준비생도 스트레스, 직장 사회초년생도 스트레스, 중간 관리자도 스트레스, 사장님도 스트레스, 또 자영업자도 스트레스, 모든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 몸은 그 스트레스를 이기지 못해가지고 경직되고 있거든요. 그러면은 신진대사, 특히 대소변, 아주 그게 당연한 건데 그것이 안 돼서 우리 몸에 노폐물이 안 빠집니다. 그래서 변비가 어, 우리가 차지하는 어떤 그 일상생활에서 간과할 수 없는 문제로서, 변비가 일주일 이상을 화장실을 못 가고 일주일에 가더라도 힘을 주다가 안 나오고 그럴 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? 자, 지금 사진 한번 봐주십시오. 네, 지금 그 나오는 사진은 인사동에 있는 그 어떤 그 응아 박물관 내에서 나왔던 기사에서 내가 캡처해서 보여드린 건데, 건강한 똥입니다. 건강한 그 변의 모습인데, 저런 변이 나온다는 거는 우리 몸이 건강함을 얘기하거든요. 그렇지만 그게 잘 안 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왜 안 될까, 변비가. 근데 이 변비, 변비와 관련돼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냐면, 첫째, 음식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. 두 번째가 자, 어떤 약, 약물로 나오려고 합니다. 그래서 광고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저는 그 변비와 관련돼 가지고 어떤 말씀드리냐면은, 우리의 소장과 대장이 경직돼 있어 가지고 제 기능을 못 하니까는 어, 우리 몸의 그, 그 병을 밀어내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변비와 관련돼서 물론 이 방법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또 다른 관점에서 뭐냐면은 배를 따뜻하게 하고 두 번째, 복부 근육을 늘려야 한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은 등이 굽고 그다음에 거북목 증후군, 만성피로의 기본적인 원인은 몸이 굳었다는 겁니다. 근데 등이 굽고 앉아있는 자세가 오래 있으면은 이 내 몸을 내가 누르게 되어 있습니다. 내 몸에 내 장기를 누르다 보니까 이 장기가 경직되면서 움직임을 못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그거를 풀어주려고 하면은 내 몸을 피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변비 있는 분들은 물론 생약 성분이라든 뭐 유산균이든 이런 걸 봐야 되지만은 기본적으로 내 몸을 펴야 되는 겁니다. 자, 다음 사진 한번 주-, 보여주십시오. 지금 이제 나오는 사진은 우리 몸의 어, 내부 장기, 특히 소장과 대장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로서 대장 안이나 소장 안에 유산균이 있다는 돋보기로 딱 이렇게 보이는데, 보통은 여기까지 대부분들이 그 장내 유산균, 발효균의 문제로 생각하십니다. 그런데 문제는 대장이든 소장이든 근육입니다. 그럼 근육이 혈액순환이 잘 돼가지고 잘 움직여야 되는 문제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한테 앞으로 또 체험을 통해서 어떻게 하는 게 변비와 관련돼서 가장 좋은 방법인가, 부작용이 없으면서 내 몸에서 스스로 신진대사가 잘 돼서 대소변이 편안하게 나가는 방법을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서 이 변비와 관련돼서는 내가 왜 말씀드리냐면은 이 변비라는 하나를 통해서 이 변비는 원인이 아니라 결과입니다. 그래서 말씀드린 것입니다. 아까 만성피로 말씀드렸죠. 그 다음에 거북목 증후군 말씀드렸죠. 그러면은 만성피로와 거북목 증후군이 왜 변비와 관련되어 있냐? 기본적으로 등이 굽었다는 겁니다. 등이 굽으면 굽은 만큼 각자 자기 체중으로 자기의 소장과 대장을 압박하게 되거든요. 그러면은 배도 나오고 또 장기도 굽게 되고, 그래서 이것이 일, 이, 삼 이름은 다를지언정 맥락은 하나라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거북목 증후군이 로 인해서 아픈 거를 등과 허리를 피면은 당연히 복부근도 늘어나면서 이 내장의 활동량이 늘어납니다. 그거는 음식과 유산균의 문제가 아니라 내 몸이 펴져야 한다는 문제로 시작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하에서 다시 한번 더 체험을 통해서 몸이 복부가 늘어나는, 그래서 골반과 펴지고 장이 펴지면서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는 그 운동법을 더 체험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실제로 제 아는 지인 또 제 고객들 중에 제 어떤 제 지금 앞으로 보여드릴 지압대를 사용해 가지고 하루에 변이 기본이 두 번, 또 그, 그리고 세 번, 네 번까지 나오신 분도 계십니다. 근데 그 설사똥이 아니라 건강한 단단한 건강한 똥이 쉴 새 없이 나옵니다. 그렇게 나오니까는 혈액순환 좋아지죠. 그 다음에 뱃속이 편안하죠. 그 쾌변, 쾌변이라고 하죠. 어, 변을 잘 봤을 때 그 시원함, 그 시원함을 시청자 여러분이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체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는 변비와 관련된 어떤 생활 속의 운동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변비는 내 대장과 소장의 움직임에 활성화가 안 됐다는 걸 하는데, 이미 만성피로 거북목 증후를 통해 가지고 내 몸이 굳은 상태에서는 변비가 자동 거의 올 수밖에 없는 걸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. 그러면은 그 몸을 펴야 되거든요. 간단합니다. 간단합니다. 어떻게? 내 몸 골반, 그러니까 등이, 등이 굳고 하는 이 자세를 피기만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서두에 그 이 대 그 방송에서 설명드렸던 이 골반, 골반 교정 도구를 어, 이 체험하신 분한테 놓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골반, 우리의 그 장기를 받쳐주는 것이 다 골반에 있거든요. 그러니까 골반이 펴지면은 소장과 대장, 또 우리가 나오는 항문이 근육이 늘어납니다. 항문근이 늘어나면서 혈액순환이 잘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변비의 가장 기본적인 배설하는 데 있어서의 우리 몸의 그 능력이 향상되는 것입니다. 자, 체험자 여러분, 다리 세워주시고 엉덩이 들어주십시오. 자, 내리십시오. 지금, 예, 그것도 벌어주면 좋고요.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복부가 당긴 것을 늘켜주는 겁니다. 이 골반 지압대가 그 높이가 있기 때문에 그 높이만큼 우리가 골반이 들어올리는 효과를 봅니다. 그러면데 물론 이것이 변비만을 위한 건 아닙니다. 골반이 발라지면은 하체로 가는 근육도 풀어지지만은 골반이 쭉 올라 들어올리면서 그 안에 있던 장기의 부하량, 즉 긴장도 풀어지는 효과를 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분은 자기 중력의 힘으로 자기가 자신의 체중으로 쫙 피는 결과를 갖고, 있, 갖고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분의 복부 근육도 늘어나야 됩니다. 이렇게 앉아있는 자세, 이렇게 보는 자세, 이렇게 할 동안에 내 몸이 장기를 누르는 거를 쭉 펴야 됩니다. 그러면은 근육이 늘어날 때 약간의 고통은 좀 있을지언정 어, 큰 부작용 없고, 그다음에 혈관이 확장되고 근육이 늘어나면서 혈액순환이 되면서 복직근도 늘어나면서 내부 장기, 대장과 소장의 운동도 잘 되고 항문, 직장의 어떤 활성화도 잘 됩니다. 그래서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쾌변을 보셔야 되고, 기분 좋으면은 두 번, 보너스로 한 번 더 세 번까지 그 화장실을 가서 시원하게 변을 보시면은 그처럼 세상이 환해질 리가 없어요. 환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은 시원하거든요. 우리가 오줌, 저, 저, 소변을 보는 그 봤을 때 꼭 참았다가 화장실 가서 봤을 때 느끼는 그 시원함이 배변에도 나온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먹어야 됩니다. 근데 먹은 만큼 우리는 활동해야 되고 그 나머지 우리 몸에 기본적으로 우리, 우리의 배, 변이 아, 다 음식물 찌꺼기가 아닙니다. 사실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통해서 나오는 어떤 우리 몸의 죽은 세포들의 그 양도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 몸이 신진대사가 잘 돼서 돌아야 됩니다. 그럼 먹은 만큼 나와야 됩니다. 그러면서 새롭게 에너지를 충전하고 또 먹고 배설하고 먹고 배설하고 아주 이 간, 심플한 어, 간단한 그 삶의 그 행, 그 패턴인데 이것이 안 되니까는 아랫배가 가스차고 빡 더부룩하고 불쾌하고 그리고 거기서 오는 피부 트러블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 고통, 말 못할 고통, 그리고 이 고통이 또 있다 보면은 학생들은 공부, 학업에 집중할 수 없습니다. 또 직장인들은 업무에 집중할 수 없습니다. 또 자영업자들은 더 창조적인 생각을 못합니다. 아티스트들은 더 영감을 얻는데 방해를 받습니다. 내 몸이 건강해야 내가 하고자 하는 일, 내가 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래서 그 가장 큰 기본이 배변입니다. 배변. 배변이 원활하면은 여러분의 건강도 찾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말씀드린 동안에 이, 이분의 어, 그 골반이 쫙 펴져 있는데 잠시 따, 다른 다른 거 하나를 놓고 자, 또 여기를 마무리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더 엉덩이 들어주시고요. 빼시고. 서두에 말씀드렸던 아, 제가 골반 교정 도구 중에 하나인데 다시 한번 엉덩이 한번 들어주시고요. 자, 자, 놓으시고. 지금 이렇게 놓으면 이분은 아, 지금 자기, 자기의 몸의 어떤 그 아픈 부위를 딱 누른 상태에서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러면 근육은 풀어지죠. 그런, 그런 다음에 밑에서 올라오니까 지렛대 올리거든요. 지렛대. 그러니까 밑에서 올라오는 누르는 부분도 근육이 늘어나지만은 윗부분은 쭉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. 그러니까 복부가 쭉 늘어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뭉쳤던 복부의 장기 위까지도 편하게 풀어지는 그, 그 과정을 밟을 수가 있습니다. 배, 변비와 관련해 가지고 제가 또 말씀드린 게, 만약에 변비라는 것이 약물로서 다 해결됐다면은 지금 우리 사회에는 변비 환자가 없어야 됩니다.
결국은 약은 필요하지만은 그거는 본질적 요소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내부의 장기가 스스로 움직여서 나와야 되는 것이죠. 또 음식도 몸에 좋은 보양식이 있다 해서 우리가 맨날 그것만 먹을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. 한국인의 밥상, 한국인의 밥상, 김치를 기본으로 한 한국인의 밥상으로 야채, 그 다음에 뭐 어류, 육고기, 회, 모든 골고루 먹을 수 있는 걸 골고루 먹으면서 몸이 펴졌을 때 우리 몸이 그거를 편안하게 빼내고 그 다음에 그런 신진대 순환 사이클이 돌아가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극심할 때 병원과 병원이나 전문가 도움 받는 것도 받지만은 제가 늘 말씀드렸죠. 포크레인으로 막을 것을 호미로 막자. 미리 예방하고 내 몸을 펴주면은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예방하는, 건강을 예방하고 그 다음에 그런 걸 생활 습관하는 것이 시청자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지금 이 체험하시는 분을 자, 놓고 좀 보고 있는데, 변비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변비 문제가 해결되면 여러 가지 좋은 효과가 있다는 건 시청자 여러분들 많이 아실 겁니다. 다만 근데 문제는 어떻게 배변이 원활하게 나올 거냐는 또 다른 문제거든요. 그래서 이 지압들 통해 가지고 몸, 내 몸을 들어 올리면 됩니다. 들어 올리면서 어, 하는 문제인데, 어, 이걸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어, 건강을 더욱더 선물하도록 하고, 어, 다음 주에는 어, 위장병과 관련된 것을 한번 어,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한마음 가족건강 대표 박성권의 어, 셀프 힐링 강, 어, 강의법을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